안녕하세요. 화이팅! 한 번만 찍어. 화이팅! 걷지만 않겠습니다. 걷지만. 아. 네, 정직입니다. 네, 이제 레디 샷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아, 좀 떨리는데. 왼쪽, 오른쪽. 네, 이제 완벽하게 또 이제 테이핑하고 출발합니다. 무섭습니다. 이제 마라톤 이제 가는 길인데 이제 크루들과 모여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장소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첫 풀코스라서 그런지 굉장히 무섭고 떨리는데, 이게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다 러닝을 하다 보니까 풀코스 완주하는 게 뭐 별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사실 완주만 해도 어려운 거거든요. 기록이 아니라. 그래서 참 이게 상향 평준화가 돼갖고 <laughs> 아, 괜히 더 뭔가 쫄리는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래도 남들 주행과 나의 주행은 다른 거니까 지금부터는 부정적인 마음보다는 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마인드 세팅을 하겠습니다. 화장실이 제일 걱정인데 어떻게 해서든 되겠죠. 지금 테이핑이랑 약이랑 뭐 할 수 있는 모든 걸 지금 다 때려 넣었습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달려야 될 때입니다. 여태까지 나의 훈련량과 쌓아왔던 것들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신뢰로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추운데?
아, 카메라 갖고 왔네? 그거 맡기려고?
네.
엄청
나야. 안녕하세요.
응원 요정.
아, 춥겠다, 춥겠다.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은 다들 패딩을 입고 왔는데 저는 <laughs> 무서워요.
손을 많이 떠시네. 지금 혹시 패딩 없어요? 끝나고 입을 패딩이라도 좀 챙겨주시면 안 될까요?
그걸 몰랐어요. 첫 풀이라.
아,
<laughs> 다들 지금 잘 입고 왔는 니플 패치요.
그거는 뭐예요? 춘천 되게 춥지 않았어요?
택시 탔습니다.
상암 도착!
아니 그거 보온 효과가 있는 거냐? 그냥 슈퍼맨 아니냐고. 아니 결혼하는 근데
물품 보관. 네, 지금 화장실 끝나고 이제 일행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워밍업은 안 해도 되는데 워밍업이 되고 있네요. Hello, hello.
지수 봤어?
못 봤어요.
사진 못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요 이미?
아니 이제 또 찍으려고.
아, 이거 어디서 주워 온 거야? 이거? 여기 현지님이 주신.
이거 있어 진짜?
우리 사훈이 마세요. 찍어도 돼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팅! 한 번만 찍어. 화이팅! <laughs> 허더슨이랑 암스타 만났어요. 너무나도 좋은 기분이네. F조라서 뒤로 많이 이동해야 됩니다.
완주를 하시고요. 드리는 말씀이었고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풀코스 참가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20km 지점에 아미노 바이탈 에너지 젤이 1인당 한 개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발! 첫 풀코스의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4시간 혹은 3시간 반 여정이 시작되는데 함께 달려보시죠. 화이팅 화이팅! 전혀 뚫을 수가 없어서 지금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540 응원 즐기면서 가겠습니다. 지금 페이스 600 달릴 수가 없어요. 심박 벌써 150. 전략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0km에서 5km 사이는 일단 병목이니까 체력을 아끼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너무 떨리네요.
타이레놀 잃어버렸어. 3km 500. 뛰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네요. 아직도 그래도 사람은 많지만 이 분위기 속에서 잘 달려보겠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살짝살짝씩 있어요. 이따 봐요. 갈 수가 없어서 천천히 갈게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날라갔어요. 매번 어떡하지? 바람이 너무 세서 매번이 뜯어져요. 으아. 으아. 야, 발바닥에 테이프를 너무 많이 해서 다리가 저려요. 아, 이런 실수했네. 5km 516.
지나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병목이 엄청난데 서로 밀치고 빨리 가려고 지금 누구 넘어지고 장난 아닙니다. 이럴 땐 그냥 흐름에 맡겨서 욕심 버리고 천천히 가야 돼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지금 6분대 7분대 되는데 뚫리면 천천히 올리면 되니까. 7km 벌써 골반이 아파요. 으아. 이런, 아파요. 아, 지금 8km인데 아직도 530. 이제 슬슬 속도 내야 되는데, 기록 말고 천천히 완주만이라도 해볼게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어차피 속도도 못 낼 것 같고, 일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10km 아직 병목 있어요.
10km 급수. 11km에 있네요. 10km 급수대가. 다리가 저려. 할 수 있나 진짜 이거? 너무 힘든데? 힘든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이거 큰일 났는데. 지금 오르막 전략대로 심박 160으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페이스 505. 다들 잘 뛰세요. 오르막 끝나고 보시죠. 가장 가파른 오르막 리듬으로 달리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Uphill 끝나고 이제 내리막입니다. 여기서 오버하지 않게 천천히 리듬만. 하나 둘, 하나 둘. 골반이 아파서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늘 성공하지 못해도 다음에 성공하면 되니까. 하나 둘, 하나 둘. 내리막이어도 지금 페이스 많이 높지 않아요. 515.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완벽한 상황은 없다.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완벽한 상황은 없어. 방금 스웨돈 서울 까로랑 루이가 응원해줬네요. 못 찍어서 아쉽다. 진짜. 포기하고 싶은데 좀만 더 가면 우리 크루 응원단이 있습니다. 좀만 더 힘내볼게요. 화이팅! 야, 17km 지났습니다. 화장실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갔다가 다시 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기다리느라 한 3, 4분 소비했습니다. 다시 뛰어볼게요. 포기할까? 너무 힘든데. 왜 평소보다 못 뛰지? 골반이 너무 아파서 스트레칭 중입니다. 골반.
포기하고 싶었는데 응원 받고 힘내보겠습니다. 아, 골반이 너무 아파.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진짜 풀코스 힘드네. 골반에서 이제 내려와서 장경인대 지금 진통제가 필요합니다. 30km 지점. 이제부터 한 걸음 한 걸음이 가장 최장거리입니다. 신랑팀 화이팅! 아, 장경인대 올라와서 잠깐 풀고 갈게요. 스트레칭 좀만 하고. 너무 많이 올라왔어. 이게 안 풀리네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가민이 사고 감지했어. 어떻게 알았지? 야, 7분 페이스로 천천히 올라갈게요. 완주만 하자, 완주만. 아픈데 무슨 기록이야. 네. 엄청난 맞바람. 지금 페이스 6분대입니다. 6분대. 뛰는 게 기적입니다. 원래 장경인대 올라오면 못 뛰는데 다행히 꼬린 지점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오른쪽 골반이 아프니까 왼쪽 저기가 다쳤어요. 정찬홍 화이팅! 소금파이 하나 먹고 갈게요. 아, 뒤 좀만 풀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완주만, 완주만.
가자!
이제 36km. 6km만 더 가야겠네. 6km. 아파. 아유. 이야. 이야. 지금 7분대로 뛰고 있습니다. 걷지만 말고 완주만 하는 걸로. 지금 뛸 수 있는 게 기적이기 때문에 완주만 하겠습니다. 지하철 타려고 했는데 근처 지하철이 없어요. 버스 카드도 없고 일단은 완주해야 될 것 같아요. 완주만 하자, 완주만. 725 페이스. 걷지만 말자. 진통제를 잃어버렸어. 아유. 820 페이스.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아프면 그냥 다음 기회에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보니까 다칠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지금 중간에 빠질 곳이 없어갖고 일단 가긴 가는데 쉽지 않네요. 한 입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드세요.
네, 제로. 네. 와, 그냥 집에 갔으면 이거 못 먹었겠네. 진짜 맛있다. 다시 또 뛰어볼게요. 골반이랑. 감사합니다. 현재 페이스 925. 걷지만 않겠습니다. 걷지만. 버스 타려고 했는데 3km밖에 안 남아갖고. 아파라. 골반이 너무 아파요. 이게 다친 게 안 낫네. 완벽한 상태에서 준비할 순 없긴 한데 아픈 상태에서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 그분. 아파. 아파. 아파서 못 가겠어. 아, 좀만 참아. 인생 첫 40km 찍었습니다. 한 발 한 발이 지금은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장 긴 달리기 거리입니다. 1km 남았어요. 2km 해볼게요. 할 수 있다. 진짜 1km.
찬홍이?
나 지금 다쳤어. 아, 오래 기다렸어. 가자, 가자, 가자. 그래도 완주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간신히 완주했어요. 난 솔직히 완주만 해도 감사했어.
그래, 골반이 너무 아팠어.
너무 아팠어 나.
며칠 전부터.
아니, 딱 하프 전부터 아, 그냥 이제 같이 응원하는 사람들하고 그냥 빠져야겠다, 무리하지 말아야겠다 이 생각이 네, 그래서 딱 갔는데 응원하니까 그냥 빨리 가라는 거야.
그것도 나쁘지 않아.
<laughs> 아, 이것도 원래 맡기려고 했는데 그 정신이 없어서 못 맡기고. 이게 너무 아프네요. 우와. 이쪽에 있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네. 너무 추워서 옷을 입었고, 아, 느낀 점이 일단 테이핑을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압박이 좀 땡기다 보니까 더 마찰이 심해져서 저 같은 경우는 그것 때문에 더 아팠던 것 같아요. 오늘 진짜 기록이고 뭐고 완주한 것만으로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풀코스 쉽지 않네요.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 이거 그래도 풀코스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뭔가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완벽한 준비로 우리가 뛸 수는 없는 건 확실한데 그래도 아픈 상태에서는 뛰지 마세요. 그건 진짜 잘못된 것 같고, 저같이 미련하게 그렇게 뛰다 보면은 한쪽이 아프면 다른 한쪽이 쓰기 때문에 또 그 한쪽도 아파지는 것 같아요. 전 진짜 그냥 완주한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다행이고 감사하고 일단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또 하루 마무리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